안녕하세요. 오늘은 함께 3D 운전교실이라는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근데 이거 뭐하는 게임? 근데 제가 이거 사실 제가 이거 동영상 제가 이거 하기 제가 이거 오늘 처음 하는 것 같죠? 근데 저 이거 사실 3년 한 유저입니다. 그 전까지는 그냥 계속 안 올리다가 그냥 영상 하기 전에부터 했는데, 근데 제가 이거 정말 오랜만에 해보거든요. 어쨌든 해보겠습니다. 오, 갑자기 부가티 하얀색 부가티, 아니 그 NPC 한번 타보겠습니다. 미끄러워. 해볼게요. 역주행. 그리고 제가 이 게임에서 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<clears throat> 한번 해볼게요. 엑셀 최고로. 이제야 제 소리가 잘 들리겠죠? 저 계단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자, 여기서 내려줍니다. 여기 한번 올라가 볼게요. 네. 벌써 올라왔네요. 아니, 이거 이게 높네 벌써부터. 그냥 전력 질주하면 옥상이 나오겠죠? 근데 운교에 들어갈 수 있는 건물이 하나 있어요. 그 주유소 거기 G70 선물상점인데 제가 G70 탄 걸 보셨으니까 당연히 제가 G70을 갖고 있겠죠? 근데 이제 옥상에 올라왔네. 저기 순환도로에 가는 차들이나 다 보여. 근데 이거 내려가고 싶지가 않아. 이제 도쿄라고 적혀있네. 도쿄. 도쿄. 105 도쿄. 도쿄가 105년 됐다는 건 아니겠죠? 아니 근데 순환도가 뚫려서 보이네? 어쨌든 한번 내려가 볼게요. 저기 근데 들어가고 싶다. 저 연기의 통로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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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이거 안 되네. 멀리 가서 돌진 쪽, 점프. 이거 저 여기 좀 전에 올라왔었거든요. 아니 아까는 됐었는데. 됐나? 안 돼! 안 돼! 저기 올라갈 거야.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놓쳤네. 언젠간 내부 만들겠죠? 내 차 언제 이렇게 찌그러졌냐? 그리고 좀 이따가 이게 뭐야? 아니 비켜 비켜. 용기에 새로 나온 NPC인데. 근데 어쨌든 한번 갈게요. 좀 이따 운게도 할 예정이에요. 많이 기대해주세요.
차가 이렇게 이 선루프가 열리기가. G70 이거 hover mode 버그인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요즘 유튜버들이 안 하는 걸 해볼게요. 요즘 유튜버들이 운게에서 이걸 너무 안 해요. 지금 업데이트 되고 나서부터 이걸 너무 안 해요. 그래서 한번 오랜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다가 차를 세워줍니다. 그리고 재빨리 재빨리 가서 여기 사이 왔습니다. 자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엄청 안 하시던데 여러분들이. 이렇게 밖에 볼 수 있네요. 기차가 내 차 박는다. 안 돼! 안 돼! 야, 어떻게 된 거야? 튕겼어요. 내 차 어디 갔어? 안 돼, 내 차! 왜 그따구가 된 거야? 왠지 못생겨 보여. <laughs> 그냥 이쪽이 아예 다 부서졌는데? 그냥 아이오닉 6나 탈게요. 그냥 아이오닉 6나 탈게요. 아, 진짜. 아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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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비켜. 찌그러뜨십시다. 엑셀 밟아버릴게요. 오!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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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마. 내 차 어디가. 아니, 맨 처음에 그 아이오닉 6 탄 데로 갔는데?
자, 갈게요. 자, 한번 이번엔 닫아보겠습니다. 트렁크만 멀쩡하게 살아남았네요. 아까 그 아이오닉 6인대로 갈게요. 역시나도 아직도 막고 있군요. 잘 있어. 어, 뭐야? 어, 뭐야? 아, 이게 뭐야? 이게 뭐예요? 오, 살았어. 이게 뭐야? 안 돼! 이게 뭐냐고!